삼, 이, 일, 이제 이 방송이 된, 되는 거예요. 좋은 화면으로 방송하고, 그럼 이걸 지금 유튜브, 페이스북에서 동시에 나간다고, 이거. 그 이, 이 화면을 담아줘도 되고, 이게 담아주기 좀 힘들지. 내 분량에서 나가고, 이, 이 영상이, 앞뒤 전화, 이 영상이 또 유튜브, 페이스북에 나가는 게 이거 어떻게 하지? 누가 하나, 아니, 이 화면하고 유튜브, 페이스북을 이렇게 같이 가, 가져올 수 있는가? 이게 가능한가?
화면, 화면을요?
그러니까 이게 메인에서 이게 방송 나가고, 이게 그대로 유튜브에 나가고 페이스북에 나가는 걸, 이, 그, 그렇지.
네. 아, 그 모습을 보여,
그러면 더 좋지. 지금은 메인에서 방송되고, 동시에, 아무, 아까 그 멘트처럼 유튜브와 페이스북 같이 나간다는 거. 이, 그렇지.
가능합니다.
그럼 요거 이제, 요 지금 페이스북, 유튜브 치면 그대로 나가거든?
네. 가능은 해요.
그지.
같이 나오면.
그, 그, 그 같이 나오면, 그, 자, 이렇게 보시다시피 메인에서 나오고, 이래, 이래 나온다. 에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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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